안녕하세요. 춘우네 텃밭입니다. 매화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이 한 그루의 매화꽃에 벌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려왔습니다. 지금 화면 속에는 잘 안 보이지만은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. 벌이 엄청납니다. 이렇게 한 그루의 벌이 많이 몰리는 것을 또 처음 봅니다. 아, 굉장합니다. 지금 벌 소리가 들리십니까? 웅 하지예. 아따, 벌이 엄청납니다. 한 수천 마리는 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많이 몰리는 것은 처음 봅니다. 벌 날아다니는 것이 보입니까? 아, 굉장합니다. 아따, 이 한 그루의 전체가 벌입니다. 감상을 한번 해보십시오. 매화꽃도 보시고 이 벌들도 보세요. 며칠 전부터 이렇게 벌들이 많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 아따, 꽃도 많이 피었지만은 벌들도 많이 옵니다.
감사합니다.